저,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이번 주 어, 저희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단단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 하며 뛰어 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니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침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아, 이런 바울과 실라가 아, 유럽의 첫 성인 아, 빌립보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아, 많이 맞고 그리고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시키신 그 일을 할 때에도 모든 것들이 순조롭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끔 어, 선한 일을 하다가 어려운 일을 당하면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아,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어려움이 있는 것이 아닌가? 아, 우리는 아, 그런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아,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일. 여러분, 어, 이, 이 바울과 실라가 지금 어, 빌립보에 와서 어, 복음을 증거하다가 이러한 고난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고난을 어, 당할 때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때 내가 본 환상, 마게도냐 사람들이 에, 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고 어, 봤던 그러한 환상을 그때 내가 잘못 본 거 아닌가? 하나님의 뜻을 내가 오해한 것은 아닌가? 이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일을 시킬 때 모든 것이 순조롭게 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순조롭게 되지 않을까요? 결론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은 그 일이 지금 잘못되었다, 어, 안 되는 일을 억지로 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런 이 바울과 실라가 지금 복음을 전하다가 오히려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야지. 내 손발을 다 묶어놓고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느냐라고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 믿음이 여러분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서 내 상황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모든 것은 불안하고 의심이 되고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일을 늘 의심하고 염려하고 걱정합니다. 혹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오해한 것은 아닌가? 내가 더 앞서 나간 건 아닌가? 이게 만약 하나님 뜻이면 모든 것들이 형통하고 잘 풀려야 되는데 이게 왜 이러한 어려운 일이 있는가? 여러분, 어, 저도 제가 어, 오래전 이야기인데 안수를 어, 받으러 한국 가기 전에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한국 가서 안수를 받아야 될까요? 아니면 여기 호주에서 안수를 받아야 될까요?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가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 어, 전 재산을 털어서 한국을 온 지 뭐 일 년 어, 반 만에 한국을 들어갔습니다. 모든 일이 잘 풀릴 줄 알았는데 가자마자 막힌 것입니다. 어. 안수 뭐 다 준비돼 가지고 어, 가기만 하면 안수를 받을 줄 알았는데 그냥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막힌 것입니다. 분명히 내가 하나님께서 어, 가라 그래서 왔는데 이게 왜 이렇게 막혔는가? 내가 하나님의 뜻을 오해했는가? 그래서 아, 참 희한한 일이다. 분명히 된다 그랬는데 왜 안 됐지? 그랬는데 여러분 생각지도 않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전도사로 사역하고 있던 그 교회 이제 아, 담임 목사님을 어, 인사하러 갔더니 거기서 우리 안수를 해보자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분명히 일 년 반 전에는 그 목사님이 힘이 없고 나를 위해서 아무것도 해줄 수 없어서 미안하다 그랬는데 일 년 반 만에 모든 것들이 바뀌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개월 만에, 육 개월도 안 되죠. 뭐 한 삼, 사 개월 만에 모든 일을 정말 번갯불에 콩 볶아 먹듯이 이런 진행하고 안수를 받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모든 비용도 교회가 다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대로 풀리는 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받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묶어두신 이유, 어떤 때는 우리를 병으로 묶어두십니다. 꼼짝 못하도록 묶어두십니다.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묶어두십니다. 여러분, 묶어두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광야에서 여러분 뭐 무엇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생활할 수 있겠습니까? 광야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희 먹을 것 내가 주겠다. 고기 먹고 싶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에 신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묶어두신 때에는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겠다는 뜻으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 된다. 우리가 나가서 전도를 해야 된다. 우리가 일들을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저렇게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묶어두실 때에는 너는 여기 그냥 있어라. 내가 너를 위하여 일을 하겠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여호와 됨을 볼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내가 이렇게 다 묶여있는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 좋은 것이 항상 나에게 좋은 것으로 오지 않는다. 그런 고난은 위장된 축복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고난이라는 형태를 띠고 좋은 것이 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포장지를 보고 아, 이게 뭐가 좋아? 이건 좋은 것이 아니야. 응? 내용이 좋으면 포장지도 좋아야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그 축복은 고난이라는 포장지를 통해서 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옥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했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 이것은, 이 고난은 나에게 좋은 것인 줄을 믿습니다. 이걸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 이 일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한탄하는 기도, 하나님, 내가 어쩌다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매를 맞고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 안에 있습니까? 하나님, 내 신세가 참 어? 처량하고 불쌍합니다. 이런 기도를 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와 찬양을 그 옆에 있던 간수들이 다 들을 정도로 그들은 열심히 찬양과 기도했다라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근데 그 은혜는 고난이라는 포장지에 감싸서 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포장지만 보고 아, 이것은 좋은 것이 아닐 거야. 여러분, 오히려 고난이라는 포장지에 싸서 오는 것이 진짜일 경우가 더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항상 가져야 됩니다. 이게 어려운 일이 올 때 여러분 재빨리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어려움인가? 아니면 내가 잘못해서 생긴 어려움인가? 하나님께서 주신 어려움이라면 이것은 나에게 축복이다.
이건 나에게 복이다. 이런 이 마음을 갖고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기도하고 찬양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찬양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내가 선택하기 나름입니다. 여기에 불평과 원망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원망과 불평하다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광야 생활이 여러분 그들에게 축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축복을 고난이라는 포장지에 쌓여져 온 그 축복을 그들은 원망과 불평하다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여러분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내게 좋은 것이 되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나쁜 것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것이 병이라도, 그것이 실패라도, 그것이 감옥에 갇히는 것이라도 여러분 좋은 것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내 눈에 좋은 것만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입에 쓴 것이 나에게 좋은 약이 됩니다. 단 것이 나에게 약이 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믿음의 눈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그냥 세상의 눈으로 볼 것이냐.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잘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은 고난당할 때 기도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아니, 이것이 내게 의심스러운 은혜다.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가서 따져야죠. 하나님, 하나님 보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물어봐야죠. 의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여러분 믿음의 길을 떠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온전히 되지 못한 것입니다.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시는데 고난이라는 포장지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것을 봅니다. 그럴 때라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며 나를 인도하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고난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고난도 내게 유익이고 고난도 내게 축복이라는 사실을 하나님 고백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사형통이 하나님의 꼭 축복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때때로 고난을 만날 때 하나님 그 고난도 나에게 유익이 된다라는 믿음을 하나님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건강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멀리 있는 아들 한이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롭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마음에 좋은 만남의 축복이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예수 안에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 없는 것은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호주로 오게 될 줄을 아오니 모든 절차 가운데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아버지 드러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 브리즈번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 아버지의 하나님의 능력과 선하심을 드러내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아버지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 일에 하나님 열심을 내게 하여 주시고 성경 통독하고 아버지 하나님 또 말씀 묵상하고 구프레의 불 매일 기도하는 심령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멀리 하나님 이스라엘 또 팔레스틴 가운데 전쟁이 나서 천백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이 부상당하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서로를 죽이고 원망과 증오에 불타서 아버지 서로를 죽이는, 그리고 파괴하는 아버지 그러한 어리석음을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전쟁이 속히 끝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도 전쟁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으로 주신 그 놀라운 풍요로움을 전쟁으로 파괴하고 죽이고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멀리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평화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전쟁에 하나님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속히 하나님 끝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성인 선교사님, 또 마닐라의 우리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일마다 때마다 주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어, 월요일은 아, 화요일은 어, 우리 여전도회 형제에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특별히 이런 기도하실 때 교회 renovation, 또 어, 선교, 단기 선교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선하심이 이 두 사역을 통하여 어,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여전도의 형제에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여전도의 형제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든든히 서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아버지 든든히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형제 가운데 하나님 더 큰 은혜를 주셔서 소그룹으로 모일 때마다 기쁨과 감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여전도회 가운데에도 아버지 교회에서 크고 작은 일들로 아버지 많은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수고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가 믿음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뒤로 물러서면 내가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여 싸우니 아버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